어, 오데이즈님께서 어, 셰이크 백핸드 드라이브를 거시는데 타점을, 타, 타점이 자꾸 밀리신다고 어, 타점 잡는 방법을 물어보셨는데요. 백핸드 드라이브 거는데 타점이 밀리면은 내가 좀 이 볼, 이 탁구대랑 거리를 조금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으세요. 어, 그러니까
네, 거리가 안 맞는 거야.
그냥 볼 이렇게 오면은 아무래도 이 볼은 백핸드 때 걸었을 때 볼은 조금 스피드가 있기 때문에, 스피드도 있고 힘도 있기 때문에 어, 충분한 여기 공간을 좀 두셔가지고 이렇게 스윙을 만들어 주셔야지 타점이 정확히 잡고 회전을 정확히 주시는데, 어, 이 내 스윙할 공간이 없이 없는 상태에서 여기 좀 가까운 상태에서 백드라이브 걸치려고 하면은 아무래도 타점을 잡으시기가 조금 무리가 있으시니까 어, 이거 좀 체크하시고, 그리고 또 백핸드 드라이브 거실 때는 항상 팔꿈치, 제일 중요한 건 팔꿈치, 팔꿈치 좀 앞쪽에다 잘 잡아주시면 좋으실 것 같으세요. 어, 흔들리지 않게. 네. 아, 이런 식으로 아, 공간 조금 두시고 팔꿈치 좀 잡아주시는 것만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